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미국 Kang Hye-shin입니다. 오늘은 제가 주제를 어제 생각했던 것에서 바꿨습니다. 여러분들께 가장 필요하겠다 생각되는 것을 선택했고요. 그 전에 어제도 제가 깜빡 잊었는데 오늘은 잊지 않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추석 <laughs> 연휴를 맞고 계시는 분들도 지금 오늘의 미국 그 주말 방송을 듣고 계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텐데요. 여러분들께서 원하시는 것에 가장 가까운 추석 연휴 지내세요. 저는 그럼 여러분들께 오늘은 코로나 바이러스 부스터 샷, 그러니까 존슨앤존슨을 맞으신 분이라면 아직은 아니지만 이제 두 번째, 그리고 파이저 앤 바이오엔텍과 모더나를 맞으신 분들은 세 번째 백신 추가 접종을 해야지 되는가? 그러면 언제 해야지 되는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그 최종적인 결론을 전해드리기 전에, 글쎄요, 제가 그렇게 말씀드리다 보니까 최종적인 결론이다라고 정확하게 전할 수 있는 이슈인지도 <laughs> 약간 주저되기는 합니다만은, 일단 그 전에 지금 현재 세계의 백신 접종률은 어떻게 돼 있고 또 감염률, 또 병원 입원율은 어느 정도며 이제 식품의약국에서 지금 최종적으로 거의 결론을 내리고 있는 바로 이 부스터샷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어떤 준비를 하셔야지 되는지를 말씀드릴 시점입니다. 그래서 먼저 백신 접종률은요, 미국과 이제 한국을 중심으로 말씀을 드리겠는데 한국은 뒷부분에 전하겠습니다. 미국은 G7 국가 가운데서 백신 접종률이 가장 낮은 국가가 됐습니다. 현재로서는 G7 국가 가운데서 일본이 미국에 비해서 조금 낮거든요. 그런데 미국은 워낙에 백신에 대한 거부 반응이 많기 때문에 일본은 굉장히 많이 맞고 있고 해서 조금 있으면 아마 일본이 미국보다도 1차, 2차 백신 접종률이 더 높아지는 국가가 될 겁니다. 먼저 미국은 현재 한 인구의 54%에서 55% 정도 백신 접종, 첫 번째, 두 번째, 아니면 존슨앤존슨 한 번 전부 백신 접종을 끝내신 분이 부스터샷 맞기 전에요. 일본은 약 53.04%입니다. 그리고 더 쉽게 따라올 수 있겠죠. 미국이 인구가 뭐 3억 4천만 명 되고 일본은 그에 비해서 인구가 뭐 1억 몇천만, 1억 2천만, 뭐 이 정도, 1억 3천만, 2천만 이 정도가 되기 때문에 금방 따라올 겁니다.
캐나다가 G7 국가 가운데서는 가장 많이 백신 접종을 받았습니다. 인구의 70%. 그러니까 미국이나 영국처럼 백신을 제조하지 않고도 가장 G7 국가 가운데서 백신 접종률이 높은 국가가 완전히요. 한 번이 아니라 캐나다 70%, 그리고 브리튼, 영국이 66%, 프랑스가 64%, 독일이 63%, 이태리가 그것보다 조금 더 많네요. G7 국가 가운데서 65%. 전부 인구가 한국보다 많은 그런 나라들입니다. 그렇게 돼 있고 지금까지 백신 접종률이 가장 높은 나라는 인구가 미국이라든가 G7 국가처럼 일본을 포함해서 1억 명이 넘으니까요. 그렇게 많은 국가는 아니지만 유나이티드 아랍 에미레이츠의 백신 접종률이 92%입니다. 이건 그 나라가 갖고 있는 돈의 힘을 보여준다고 할 수 있겠죠. 나라는 작고 백신도 없지만 그것을 돈 주고 사올 수 있는 능력, 그리고 돈을 많이 주면 많이 팔겠죠. <laughs> 여러 가지로 볼 때. 그리고 싱가포르 같은 경우는 백신 접종률이 82%지만 워낙에 인구가 작기 때문에요. 스페인도 인구 많은 국가 가운데서는 백신 접종률 높은 편입니다. 1차, 2차 전부 완전한 백신 접종 76%. 이스라엘이 처음에는 아주 높았지만 지금 67%입니다. 이스라엘은 종교적으로 어떤 그 정통 무슨 이스라엘의 오토독스 그런 그 Jewish의 경우는 거부하는 그런 비율도 있기 때문에요. 미국과 이스라엘이 먼저 시작해서 쫙 올라갔는데 그 다음에는 우선 멈춤 상태죠. 거기에 비해서 한국은 완전히 백신 접종을 한 사람이 현재 42%입니다. 한국의 인구가 5,550만 명 되기 때문에 일본에 비해서는 반 정도 되고 G7 국가에 비해서는 굉장히 적죠. 그러나 이제 한국은 백신을 개발한 국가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도 시작은 늦었지만 꽤 많이 따라잡은 편이죠. 한국의 백신 접종률은 전체 인구의 지금 2,150만 명 정도가 완전히 백신 접종을 받았기 때문에 42% 정도 되고, 지금은 이 백신 접종률이 42% 정도 넘는 나라가 굉장히 많습니다. 50% 넘는 나라가 무척 많다는 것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이제는 새로운 거의가 지금은 델타 변이입니다. 미국과 세계의 델타 변이 바이러스 감염률과 사망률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새로운 케이스가 지난 2주일 동안 미국 조금 줄어들었습니다. 전반적으로 9%가 줄어들어서 하루에 약 15만 케이스, 14만 9천 케이스 정도의 사망자가 1992명, 거의 2,000명. 사망자는 그런데 아직 미국은 늘어나고 있습니다. 세계적으로는 하루에 53만 케이스 16%가 늘어났고 사망자는 8,942명, 9월 17일을 기준으로입니다. 어제를 기준으로죠. 그러니까 이 사망률은 세계적으로는 18%가 줄어들었습니다. 미국도 지금 사망률은 늘어나고 있지만 어느 순간에는 사망률이 줄어들 수도 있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돌파 감염을 말씀을 드리죠. 돌파 감염. 지금 미국에서 뉴욕타임스라든가 질병통제국이 쭉 얘기하고 있는 것을 보면은 질병통제국이 돌파 감염에 대해서는 다른 여러 조사 기구라든가 이런 의학적인 전문 집단에 비해서는 돌파 감염이 적다라고 보고 있는 편입니다. 뉴욕타임스가 여러 가지 의학적인 자료를 전부 점검을 해서 얘기하기를 백신을 완전히 접종한 사람 가운데 돌파 감염된 사람들은 한 5,000명 가운데 1명, 그리고 이제 감염됐다 하더라도 느끼지 못하시는 분들도 많고요. 아주 크게 아프시지 않은 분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백신 접종 받으신 분들은 입원율 굉장히 낮고 사망률은 거의 없습니다. 질병통제국이 얘기하는 것을 보면은 어떤 경우는 이것보다 훨씬 낮고요. 특히 여러분들께서 살고 계시는 지역이 텍사스나 플로리다나 이런 주가 아니라 캘리포니아나 이런 곳처럼 백신 접종률이 굉장히 높은 지역에서는 돌파 감염이 백신 접종을 받으신 분 10,000명 가운데 1명 정도, 그리고 이제 그것도 증세가 굉장히 약하다는 이 정도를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여러분들께 전해드릴 부스터샷, 지금 맞으시겠어요? 자격이 되신다면? 아니면 조금 분위기를 보시겠습니까? 이 부분을 저는 오늘 여러 가지를 종합을 하지만 특히 잡지 애틀란틱을 중심으로 전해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이 잡지 애틀란틱이 이 바이러스에 대해서 무슨 정치성 전혀 없이 굉장히 좀 균형 감각이 있게 보도를 해온 매체이기 때문입니다. 기본적으로 혹시 뉴스를 듣지 않으신 분이라면 어떻게 했냐면요. 식품의약국의 자문단이 모두 16대 2니까 18명이군요. 18사람이 쫙 금요일에 회의를 했습니다. 회의를 쭉 해서 한번 투표를 했는데 어떤 것에 대해서 넘버 1, 첫 번째 안건에 대한 투표인데 이 첫 번째 안건은 바이든 대통령이 원하는 대로 16세 이상이면 모든 사람에게 다 추가 백신 접종, 부스터 샷을 준다. 여기에 대해서는 찬성 2, 반대 16, 거의 반대했다고 보면 되죠. 그리고 나서 이분들이 조금 쉬셨습니다. 쉬고 나서 다시 회의를 하고 투표를 했습니다. 이번에는 넘버 2 안건입니다. 65세 이상이거나 면역성이 약한 사람들에게만 부스터샷을 접종한다.
일단 여기는 찬성 18, 반대 0, 만장일치입니다. 그러니까 일단 지금은 기본적으로 65세 이상이거나 면역력이 약한 사람, 그리고 식품의약국에서 최종적으로 이것을 받아들인 것도 아니에요. 그러나 대체적으로 식품의약국은 자문단, 이번에는 18명이었습니다. 이 자문단의 권고를 받아들이게 됩니다. 그러면 65세 이상은 쉽게 구분이 되는데 면역성이 약한 사람은 어떻게 하는가? 여기에 대해서도 위험한 그룹이죠. 위험한 그룹뿐만이 아니라 또 있습니다. 헬스케어 워커들도 여기에 포함을 시키죠. 왜냐하면 이분들은 건강에도 감염될 그럴 위험이 높은 작업 환경이요. 그런 분들이기 때문에요. 그래서 일단 질병통제국이 더 자세히 누가 그럼 위험한 사람이라서 부스터샷을 접종받아야지 되는가를 결정을 하게 되는데, 기본적으로 모든 사람이 아닌 65세 이상과 면역력이 약한 델타 변이에 감염될 위험이 높은 사람에게만 부스터샷을 접종한다 하는 것은 파이저 앤 바이오엔텍이 지금 신청을 해놨잖아요. 이 제약회사에도 또 everyone, 모든 사람들에게 백신 접종을 9월 20일부터 시작하겠다고 한 바이든 대통령에게도 좋은 소식은 아닙니다. 파이저는 지금까지 계속 이런 주장을 해왔습니다. 그게 데이터에 기본돼서 그렇다 하는 것이고, 이 백신 접종을 받고 나서 처음 한 120일 정도는 90% 이상 바이러스를 막는데 그 이후에는 77%다. 그리고 더 줄어들기도 한다 하는 것인데, 이게 77%라 할지라도 많이 막는다 하는 게 전문가들의 보편적인 얘기고요. 지금부터 여러분들께서 생각을 하셔야 될 것은 개인적인 차이와 65세 이상 되신 분들과 질병이 있으신, 그래서 위험한 그룹에 속하시는 분들이 지금부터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여름이 감염이 굉장히 많았어요. 델타 변이가 이제 국가에 따라서 좀 시차가 있었죠. 영국에서 그랬고 이스라엘에서 그랬고 미국에도 여름에 감염률이 굉장히 높았는데, 지금 보면 사망률이 높아지긴 하지만 사망률이 높아진다는 것은 그 이후에 사망률이 또 항상 올라가서 정점을 찍어야 내려오기 때문에 여름에 그 높은 델타 변이 <laughs> 델타 변이 바이러스의 확산은 지나가는 것처럼 어떤 그 패스하는 중인 것처럼 보이기는 합니다. 케이스와 입원율이 증가하지만 특히 어떤 특정 지역에서는, 그러나 그 증가는 하더라도 증가한 폭은 줄어듭니다. 뭐 7월 달에 걷잡을 수 없이 이만큼 증가했다면 지금은 증가해도 이만큼 정도 증가하는 것으로. 그렇기 때문에 누가 언제 맞아야지 되는가. 이미 맞은 사람들도 있긴 있어요. 이스라엘 사람, 미국에서도 어떤 어떤 형태로든 맞은 사람이 있는데 어쨌든 가능하면 그럼 나도 빨리 맞아야지 되는가? 아니면 다시 지금 주춤하다고 하는데 이 변이 바이러스가 확산될 때 그때에 맞춰서 막 확산될 때는 감염될 확률도 높잖아요. 시기를 거기에 맞춰야지 되는가 하는 것을 잡지 애틀란틱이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처음에 스타트하는 포인트는 아주 단순합니다. 본인께서 65세가 되지 않으셨다 하더라도 면역력이 약하기 때문에 부스터샷 접종을 받을 수 있는 자격이 있으시다면 맞으셔야지 됩니다. 바로 맞으셔야지 됩니다. 질병통제국은 지금 파이저 and 바이오엔텍만 일단은 승인이 난 거예요. 파이저 and 바이오엔텍과 모더나가 같은 그 mRNA 방식이잖아요. 이 mRNA 방식의 경우는 두 번 맞아야지 되고, 두 번째 접종을 받고 나서 28일이 지났으면 맞을 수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존슨앤존슨 경우 아직 승인 나지 않았지만 이 존슨앤존슨 경우는 역시 첫 번째 한번 맞고 나서 28일 뒤죠. 그런데 아마 이런 케이스가 거의 해당되지 않으실 겁니다. 보통 이제 6개월 뒤부터 이렇게 맞으시는 그런 것이기 때문에 질병통제국의 두 번째를 맞고 28일 뒤에 이것은 해당되진 않지만 원칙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부스터샷이라는 게요. 그리고 이 델타 변이에 대해서 면역력, 기본적인 면역력이 약하신 분들은 부스터샷을 맞기 이전에 첫 번째와 두 번째 아니면 존슨앤존슨을 맞으셨지만 이 백신 접종이 면역력이 강한 다른 분들에 비해서 충분하게 그것을 바이러스가 들어왔을 때 싸울 완전한 준비를 하지 못했다고 보는 게 맞다는 게 전문가들 얘기입니다. 예를 들면 이 부스터샷, 제3차 이 바이러스 백신 접종이라는 것이 방패가 우리가 이제 백신 접종을 받는 것은 저쪽에서 적이 오는데 적이 나를 다치지 못하게 방패막이를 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면역력이 약하신 분들은 이 방패막이가, 보통 사람들은 방패막이가 시간이 지나면서 방패가 조금 좀 약해진다던가 어디 금이 갔다던가 하면은 부스터 샷으로 그 금을 막아줘서 과거 처음처럼 튼튼한 방패를 만들어 놓는 건데, 면역력이 워낙에 약하셨던 분들은 이 방패가 완전하게 단단하게 형성되어 있지 않은 상태라는 겁니다. 그래서 부스터샷으로 더 단단하게 이걸 채워준다는 그런 게 이제 다르다고 보고 있거든요. 완성되지 않은 방패막이를 완성시켜준다, 부스터샷으로. 그렇기 때문에 가능하면 빨리 28일만 지났다면 맞으셔야지 된다 하는 거고요. 그렇다면 아주 건강하셔서 백신 접종 두 번 다 하셨고 면역력이 좋으신 분들, 65세도 이런 분들 계시지 않겠어요? 그런 분들은 이게 의견이 좀 전문가마다 다르긴 하지만 대체적으로 백신 접종을 받아서 항체가 생겼어요. 그리고 공격을 하려고 쫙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대기를 하고 있는데 몸속에서 어떤 의사들은 이렇게 얘기를 해요. 오래 있으면 있을수록 무언가가 들어왔을 때, 쳐들어왔을 때 더 잘 싸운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는 경우는 이제 부스터샷 같은 경우 마찬가지죠. 너무 일찍 부스터샷을 놔주면은 당연히 조금씩 약해진다고 하니까, 그리고 어떤 경우는 이런 경우도 있대요. 이미 지금 진행하고 있는 과정을 두 번째 백신 접종 받아서 뭔가를 계속 이제 방패를 키우고 있고 하는 그것을 다시 시작할 수도 있답니다. 새로운 게 들어갔었을 때 뭔가를 다시 시작한대요. 뭔가 우리가 컴퓨터 하다가 뭐가 잘못되면 작동을 처음부터 다시 해서 시간 걸리고 이러는 경우 있잖아요. 그렇다는 거거든요. 아무튼 그런 면이 있고, 기본적으로는 적어도 어쨌든 mRNA 방식, 이 존슨앤존슨 앤 바이오엔텍이나 모더나를 맞으신 분들은 적어도 그렇기 때문에 6개월은 지나고 나서 부스터샷도 맞으시는 게 여러분들께 이득이다 하는 그런 얘기고요. 이 애틀란틱이 여러 전문가들을 인터뷰를 했는데 8개월도 좋다, 1년도 좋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우리가 처음 가는 길이기 때문에 그 베네핏이라든가 어느 시기에 어떻게 이게 정확하지가 않은 겁니다. 또 개인차가 있어요. 모든 사람에게 전부 백신 접종을 받았을 때 면역성 항체를 키우는 것, 그리고 키워진 그 방패가 언제까지 강하게 유지될지, 이게 굉장히 이만큼입니다. 대체로 뭐 이 나이에서 이 나이까지는 이만큼입니다 하는 정도를 확실하게 임상실험을 해서 내놓는다 하더라도 개인차가 있는데 지금은 그렇게 충분한 임상실험을 할 만한 그 시기가 기간이 되지 않아서 정확하지 않다는 겁니다. 부스터샷을 맞으면 본인도 더 아프지 않고 다른 사람에게 옮길 확률도 줄어든다. 이런 여러 가지를 지금 화이자사에서 데이터를 내놓기는 했지만 그런데 그 데이터가 충분하지 않다는 것 다시 말씀드리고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언제 그러면은 이 부스터샷을 맞아야지 되는가? 부스터샷도 일반 백신과 마찬가지로 대체로 이것도 사람에 따라 다 다르다고는 하는데 대체로 한 그 맞고 나서 몇 주일 정도는 있어야지 딱 이게 이제 ready to 싸울 준비, ready to fight 이 변이 바이러스와 그럴 준비가 된다는 거거든요. 그러면 보호받기를 원하는 그 시점보다 몇 주일 전에 맞아야지 되는 거예요. 지금은 우리 커뮤니티가 좀 잠잠한데 겨울이 되면은 지금 많이 퍼질 것이라고 전문가들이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그 시점을 맞춰야지 된다는 거죠. 일단 개인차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항체 형성 기간 그리고 그 강도도 사람에 따라 다르긴 한데 보통 아주 젊고 건강하면은 그 주사 맞고 백신 주사 맞고 일주일 정도 되면은 그게 형성이 된답니다. 그런데 면역력이 약하신 분들은 그 면역력이 다시 형성되는데도 몇 주일 이상 걸린다는 거죠. 이걸 몰라요. 사람마다 또 다른 부분을 결정적인 건데. 그리고 또 하나는 언제 내가 살고 있는 우리 동네가 언제가 가장 바이러스 확산율이 많을지 위험할지 그것도 예측은 하지만 잘 모른다는 겁니다. 어쩌면 예측하기가 거의 불가능한지도 모르겠어요. 사람들의 생활 패턴에 따라서 다르니까. 이 케이스는 우리가 이스라엘을 통해서 잘 봤습니다. 백신 접종률 세계 어느 나라보다도 높을 때 확 경제를 개방해 놨더니 뭐 확산율이 확 또 퍼지고 있잖아요. 높이 올라가고 있는. 그렇기 때문에. 그런데 분명한 것은 겨울에 여름처럼인지 여름보다 더인지 덜인지는 모르지만 겨울에 또 한 번 폭발할 것을 예상하고 있는 전문가들이 많습니다. 지난해 12월처럼. 아니면 그렇게 예상했는데 전혀 폭발되지 않을지도 모르죠. 그러나 그 몇 주일 전 12월 달에 다가갈수록 조금 지금보다는 예상하기가 쉬워지기는 하겠죠. 이게 왜 힘드냐면 뭐 독감이다 하면 어떤 시즌이 분명히 있잖아요. 이거는 아니 여름에도 확산됐다가 겨울에도 확산됐다가 사람들의 행동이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참 힘든 일이죠. 그래서 계절적인 패턴이 없기 때문에 힘들다. 항상 여러분들께서 마스크 쓰시고 거리두기 하시고 그런 것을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되고, 그리고 또 하나 문제가 있습니다. 알기 어려운 게요. 집에서 쉽게 테스트를 하는 것들이 많이 퍼졌잖아요. 그러니까 예전처럼 테스트 받기도 너무 힘들고 해도 어디선가 정부가 관할하는 지역에서 한 군데에서 두 군데에서 테스트를 받으면 그 테스트 결과가 전부 질병통제국으로 가고 보건복지국으로 가서 데이터를 내놓을 수가 있잖아요. 아, 이 커뮤니티에는 얼만큼이나 백신 접종을 맞았구나. 그러면 여기가 이만큼 확산되겠어. 이런 의학적인 예측 미리 해보는 것들이 전보다 어려워졌다는 얘기죠. 이제는 어디 무슨 테스트 받는 곳에 가서 테스트하는 게 아니라 회사에서, 집에서 본인들이 하고 있기 때문에 대량으로 테스트하는 장소가 줄어들어서 커뮤니티에서 얼마나 빨리 확산될지를 감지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졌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지금으로서는 겨울에 가장 심각해진다고 보는데 그렇다 할지라도 지금이 9월 20일이잖아요. 내일이 9월 20일이면 건강한 사람은 일주일 뒤면 된다고 하고 65세라도, 그리고 그렇지 않으신 분들도 몇 주일 걸린다고 하는데 12월이 현재로서는 또 다른 확산 지점으로 본다고 보면은 지금 부스터샷을 맞아두면은 너무 빨리 이게 반응을 하기 시작해서 나중에 그 기간을 줄일 수 있다는 거예요. 더 강하게 나를 보호해 줘야지 되는 그 기간을. 그래서 어찌 보면 9월 20일에 바로 맞을 수 있다고 바로 맞는 것은 아닐 수도 있다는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어떤 애틀란틱과 인터뷰를 하는 조지 메이슨 대학교의 병리학자라든가 아니면 워싱턴 University 세인트 루이스에 있는요. 거기에 또 그 면역 전문학자라든가 이런 분들은 만약에 본인들의 부모라면은 조금 기다리시라. 건강하시다면. 그렇지만 위험한 그룹에 속한다면 빨리 9월 말이나 10월 달에도 맞아두시라. 그렇게 하고 maybe 4차를 또 맞아야지 될지도 모르니까 이렇게 권고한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에 비해서 면역력이 강한 젊은이 같은 경우는 현재로서는 지금 12월 달에 확 확산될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으니까 11월이나 어떤 경우는 젊은이들은 금방 가동을 하니까 그 항체 같은 것들이 만들어지는 게 일주일이면 된다고 하니까 12월 초에 맞아도 된다는 거죠. 그래서 사람에 따라서 이거 Veterans Day 때 맞나? 할로윈에 맞나? Thanksgiving에 맞나?
12월 초에 맞나? 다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대강은 생각을 하셔야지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언제 백신 접종을 맞기 편한 개인적인 퍼스널 그 스케줄에 따라서가 아니라 이런 스케줄에 따라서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더 중요한 것은 이제 또 주치의와도 상담을 하시기 바랍니다. 예외 있죠. 직업에 따라서 간호사라든가 늘 다른 사람을 접하시는 분들이라든가 이런 분들은 빨리 맞으시면은 괜찮겠죠. 해서 이분은 그 존스 홉킨스 대학교의 공공 그 건강, 거기에 이제 병리학자로 계시는 데이빗 다우디라는 이분, 백신도 개인은 개인이라고 하고 국가에서도 참 전략적으로 배포를 해야지 된다는 겁니다. 많이 퍼진 것으로 예측되는 지역부터, 지금 이미 많이 퍼진 그런 지역부터, 그리고 나서 제조업체도 마찬가지로 지금 우리가 처음 시작했으니까 어떤 그 포뮬러 같은 것을 백신을 업데이트를 해서 더 많이 방어되도록 3차 부스터샷 내놓고, 그리고 그 뒤에 또 할 때는 더 많이 그 방어가 되도록 그렇게 오리지널 그 원래 백신 접종과 착착착착 그 상관관계를 계산을 해서 그렇게 이제 포뮬러를 만들어야지 된다는 거예요. 새로운 샷을 또 만들고 또 만들고 해야지 된다는 얘기입니다. 아무튼 그런 것들이 좋은 옵션이다라고 잡지 애틀란틱은 전해주고 있고요. 지금 세 번째 맞으시고 나서 여러분들께서 세 번째 백신과 네 번째도 또 맞으실 수 있는 가능성이 아주 높잖아요. 그런 백신의 원료, 재료 같은 것 아니면 뭔가 그 비율 같은 것들이 달라질지도 모르겠습니다. 더 좋은 옵션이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야지 되겠죠. 그래서 지금은 지금 꼭 맞아야지 되겠어 하고 서두르는 것보다는 내가 지금 맞아야지 되는가? 우리 커뮤니티는 어떻게 되고 있지? 하면서 조금 세이브할까? 좀 나중에 맞아볼까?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해봐야지 된다는 게 이 잡지 애틀란틱입니다. 그래서 애틀란틱은 제목 자체를 You might want to wait to get a booster shot. 아마 여러분께서는 어쩌면 이런 모든 내용을 아신다면은 부스터샷 맞는 것을 조금 기다리기를 원하실지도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께 오늘 드리고 싶은 메시지는 하나입니다. 여러분께서 자격이 되신다고 이건 무조건 빨리 맞아야지 돼 하고 빨리 맞아야지 된다는 쪽으로 딱 그 결론을 지어놓고 행동하시지는 않았으면 좋겠다, 그런 것이고요. 그리고 여전히 제가 이 미국에서 부스터샷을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부스터샷 윤리라는 것도 있잖아요. 뭐 세계 다른 나라 아직까지 받지 못한 그런 나라에 대해서 먼저 줘야지 된다, 뭐 이런 것들. 그리고 1차, 2차 내지는 존슨앤존슨만으로도 정말로 굉장히 면역성이 줄어들지 않는다, 이렇게 보고 있는 사람도 있어요. 백신인데. 존슨앤존슨 같은 제약회사는 많이 줄어든다. 우리가 해봤더니 이렇게 줄어드니까 또 맞아야지 된다. 우리는 또 돈도 벌 수 있다. <laughs> 이런 마인드를 갖고 있지만 전문가에 따라서는 백신은 백신이다. 이 백신 두 번 맞은 것만으로도 충분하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사람도 있습니다. 의견 일치가 되지 않은 겁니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생긴 지 이제 2년이 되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 저는 내일 아침 정규 방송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오늘의 미국 Kang Hye-shin이었습니다.